So I can get in, I can get out without having liquidity, especially for X R P being used in those flows.
이 미국의 비에스 보세요.
So what is liquidity? Liquidity means that I can move value through X R P without necessarily impacting the price, right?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 상기 차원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So I can get in, I can get out without having major market shifts.
자, liquidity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고요.
If you look at other markets, uh, take F X as an example, the driving force of F X liquidity is not speculation, it's not liquidity provisioning by market participants, it's the use of that liquidity by real businesses.
나왔죠? 에프엑스, 외환시장을 얘기했는데 여기는 이 사람도 미겔 비에스도 설명했다시피 real business에 나오는 use case고 거기에서 나오는 liquidity입니다.
As an example, if you have an auto parts manufacturer in Japan who's getting paid in euros every day, they need to swap that euro.
음, 그거 설명하죠. 뭐 일본에서 아리팩터, 그러니까 뭔가 이 제품 만들어서 유럽 쪽으로 파는 거.
So they are in the markets regardless of whether it's going up, whether it's going down, they don't care, right? Omni is the same way. They're gonna be using X R P liquidity no matter what's happening in the markets. Coil will do something similar. xRapid,
자, 잘 보세요. 중요한 거 얘기했는데 다시 보세요. 중요한 문구를 캐치해야 됩니다. 여기서. 외환시장을 얘기하고 나서 어떤 특성을 갖는지를 얘기해요. 외환시장이. 잘 보세요.
whether it's going down, they don't care, right?
아예 더, 더 앞으로 가있다.
Going up, whether it's going down, they don't in the markets, regardless of whether it's going up, whether it's going down, they don't
자, 지금 보이세요? 뭐라고 했는지? It's going up, whether it's going down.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던지 내려가던지 어떻게 한다고요?
care, right?
They don't care. 신경 안 쓴다고요. 여러분들 그 법정화폐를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한국에 있는 수출 기업이 미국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수출했어요. 그럼 대금을 달러로 받는데 달러로 받을 때 그 달러가 가격이 오르는지 내려가는지 신경 씁니까? 물론 신경 씁니다만은 뭐 내려갈 것 같다고 해서 그거 달러를 안 받아요? 전혀 그러지 않잖아요. 외환시장에서 이 특성을 가진다는 거예요.
Omni is the same way. They're gonna be using X R P no matter what's happening in the markets.
그러면 암니, 그 렌탈 관련된 서비스 제공하는 업체 얘기하잖아요.
Coil will do something similar. xRapid will do something similar, right?
마찬가지로 코일도 그렇고 donation 할 때 엑스알피로 하잖아요.
As you drive more and more of these use cases, liquidity should start to really pick up pace.
You mentioned xRapid for that specific
자, 그래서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리플사가 노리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국에 엑스알피를 들고 그거 갖다가 settlement 하는 건데, 현재는 법정화폐가 더 강력하기 때문에 법정화폐로 XRP 사고 그 다음에 엑스알피를 보내서 목적지 국가에서 다시 그 법정화폐, 목적지 국가의 법정화폐로 바꿔내서 그렇게 전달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제일 효율적인 거는 XRP 들고 있다가 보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된다고 했죠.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죠? 유동성 문제, 변동성 문제, 법적인 문제, 직접 보유하게 할 수 없는 그런 법적인 규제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xRapid로 그리고 변동성과 유동성 문제까지 해결하기 위해서 retail remittance를 공략하고 있는데, 지금 미구엘 비에스가 얘기했듯이 최종 그림은 cross-border payment 시장을 노리는 겁니다. 노리는 건데 그 안에는 방금 말씀드린 외환시장, 에프엑스 마켓도 있고요. 그리고 trade finance, 바로 기업들이 쓰는 high volume에 속하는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얘기하잖아요. 외환시장에서 엑스알피를 settlement로 쓴다. 그리고 작년에 보셨겠지만은 외환시장에 엑스알피가 상장됐다고 한 소식이 몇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 의미를 어떻게 알고 계셨어요? 외환시장에 엑스알피가 상장됐다. 어? 어디인가 상장되는 건 좋은 거야. 또는 이렇게 많이 접하셨을 거야. 어, 어, 오늘 외환시장에 엑스알피가 상장됐다, 상장됐다고 합니다. 호재, 대박. 이유는 없어. 이유는 도대체 뭡니까? 왜 호재입니까, 그게? 왜 호재인지는 지금 미구엘 비에스가 설명을 한 거죠. 외환시장에서 이제 초기 단계 때는 엑스알피가 지금 설명한 단계까지는 접어들지 못합니다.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그 단계가 되려면 법정의, 법정화폐만큼 변동성 리스크도 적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유동성 문제도 해결돼야 돼요. liquidity도. 근데 그 문제가 해결된 상태에서 외환시장에 법정화폐처럼 올라가 있다? 지금 얘기하잖아요. 어떤 주의력을 갖는다고요? XRP 갖다 settlement 하는데 이게 가격 올라가든 내려가든 신경 안 쓴다고요. 이거 그냥 settlement로 쓰게 된다고요. 그래서 리플사가 최종적으로 그리는 그림은 아까도 그래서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실까봐. 중앙은행들이 허브가 되는 겁니다. 리플넷의 허브가. 그래서 중간에 엑스알피를 직접 들고 중앙은행들끼리 신나게 던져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settlement를 대신 받아줘갖고 그거를 국내 domestic 구간, 국내 구간에는 본인들 뭐 씨비디씨 쓰던 아니면 뭐 그냥 기존처럼 종이화폐를 쓰던 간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처리하는 방식을 꿈꾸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사가 중앙은행들과 열심히 샤바샤바 하면서 지금까지 오늘날까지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중앙은행들이 만약 진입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단순히 상징적인 의미로 아 대박, 중앙은행인 리플사 솔루션 쓰네 대박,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저런 목표 그림, 최종적으로 저런 목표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소식인 거예요. 중앙은행이 리플사 솔루션을 쓰기 시작한다면. 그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환시장에 뭐 상장했다 엑스알피가, 또는 이 외환시장을 비즈니스로 주목적으로 삼고 있는, 주력으로 삼고 있는 요 회사, 요 회사, 요 회사가 엑스알피를 settlement로 쓴다. 왜 좋은 소식이냐? 저 최종 그림에 다가가기 위한 단계들이기 때문에. 단순히 엑스알피를 쓴다, 단순히 외환시장에 상장이 됐다. 왜 이유는 없어요, 항상. 그러니까 지금 리플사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는 사람이 되게 극히 드, 적다는 거예요, 지금. 설명은 없어요. 그냥 기사 보고 외환시장에 상장됐대 대박.
왜 대박이죠? 그리고 이 제인 에프엑스가 엑스알피를 쓴대. 대박. 대박은 맞죠. 엑스알피를 settlement 쓰는 거니까. 그게 목표니까. 하지만 이 안에 있는 리플사 비즈니스 모델을 정확히 이해하면은 아, 이게 지금 어떤 단계로 가고 있구나, 어떤 것들이 시연되고 있구나, 이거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왜 좋은 소식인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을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왜 좋은 소식인지는 이백 개의 고객이 채워진 게 아니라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 때문이에요. 지금 생각보다 리플사의 비즈니스 모델 이 단계에 접어드는 데 있어서 올해 초에 바로 지금 땡겨지고 있어요. 계속. 사실 지금 상황에서 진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고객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리플사 솔루션을 인정하고 있는데 좀 더 확산되는데, 우리가 보통 mass adoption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대량 채택 뭐 이런 식까지 표현을 하는데 그걸 땡겨줄 수 있는 트리거는 법적인 규제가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엑스알피를 보유하는 게 합법 또는 엑스알피로 송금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장려하겠다. 이런 법적인 규제만 마련된다면 진짜 방금 말씀드린 mass adoption, 대량 채택은 예, 생각보다 저희가 기대하는 순간보다 이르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어쨌든 그런 미래에 예정된 일을 갖고 왈가불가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오피셜로 공개된 내용만 봐도 올해에는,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완전 초기 단계라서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보기 힘들었어요. 이제서야 아장아장 걸음마를 떼는 그 순간이라 뭔가 가시적으로 볼 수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지금 스타트부터가 아, 올해 연말쯤에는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볼 수 있겠구나. 그 성과라는 게 참고로 하나 기사 또 보여드릴게요. 이 에스비아이 그룹 키타오 회장이 일본 이 매거진, 매거진인지 신문인지 언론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인터뷰를 한 거에 의하면은 이 일본 분이 올려주신 거거든요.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키타오 회장이 십구 년 동안 세계 주요 은행 약 이십 개가 엑스알피를 사용하여 국제송금을 시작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어요. 시작합니다. 라고. 예, 그래서 인터뷰 내용 캡처한 것도 올렸죠. 제가 일본어는 몰라서 이거를 뭐 제가 직접 보면서 어디쯤에 그런 내용이 나 있는지 못 집어주겠는데, 예, 이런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음, 올해 이런 식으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얘기했듯이 세계 주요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settlement로 쓰는 거를 어느 정도 채택이 되는 거, 실제로 쓰는 거를 올해 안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으로 넘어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지금 스타트부터가 지금, 예, 은행이 쓰는 게 공개가 됐죠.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굉장히 좋은 소식이 들린 것 같아요. 아우, 저도 너무 막 약간 up이 돼갖고 up 상태로 설명을 해서. <laughs> 아, 목이 아프네 또. <laughs> 한 시간 설명했네. 아, 어? 어, 이거 꺼졌구나. 자, 그래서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오늘 정보는 이래서 좋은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백 개 넘었어요. 와, 대박! 외환시장 올라갔어요. 와, 대박! 은행이 XRP, 엑스알피를 쓴대. 와, 대박! 이게 아니에요. 왜 좋은 소식인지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아, 그 질문 주신 내용 답변 드릴게요. 권혁진 님이 질문 주신 내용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외환시장에 진입을 한 고객이고요. 엑스알피를 settlement로 쓰겠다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그리고 trade finance에 엑스알피를 쓰겠다고. 그 기업들 간에 돈 주고받는 거, 대금 청구하고 받는 거에 대해서 엑스알피를 settlement로 쓰겠다는 지금 은행이 등장했습니다. 얘네들이 쓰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격 파괴가 일어날 겁니다. 왜죠? 기존의 방식보다 칠십 퍼센트, 최대 칠십 퍼센트 저렴해요. 여러분들 그 아이엠에프 때 발표한 자료 다시 볼까요? 거기에도 나와요. 거기에 나오는데 confidential이라고 나와요. 기밀이라고 나와요. 기밀인데 저는 이해할 수 없는데 뭐 아이엠에프가 실수한 건지 리플사가 실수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이엠에프 때 발표한 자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confidential <laughs> 기밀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맥킨지가 조사한 자료인 것 같아요. 여기 이름 바뀐 거 보니까. 예, 맥킨지 어느 정도 공신력 있는 기관이죠. 여기서 조사한 건데 이 마크 아시죠? xRapid 마크입니다. 어떻다고요? 그러니까 총 현재 비용 백이 들어가는 게 있으면 이 network management, 그러니까 그 이제 payment하고 settlement 하는 네트워크 운영하는데 약 이 퍼센트, 백 중에 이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고 에프엑스 환율 비용에 십오 정도 들어가고요. Compliance는 법적인 요구사항들 준수하는 걸 얘기합니다. 이런데 총 삼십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요. 근데 xRapid 쓰면 이 세 개, payment operation, payment 운영하는 거, 그리고 nostro vostro liquidity, 그 pre-funding 하는 거 운영하는 거 삼십사, 그리고 claim and treasury operation, 이 재무 운영하는 거 관련된 거 이십칠, 총해서 칠십이 절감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Confidential이고 맥킨지가 조사한 거. 리플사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얘네가 조사한 거, 제삼자가. 칠십, 칠십 퍼센트. 이 정도 급이면은 이, 이 얘기는 다르게 제가 좀 와닿게 표현할게요. A라는 은행이 기존대로 하는 A라는 은행이 있고, 어, 엑스알피를 채택한 B라는 은행이 있습니다. 얘는 현재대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약간 평균치로 계산한 것 아니에요. 그죠? 퍼센테이지로 계산했잖아요. 그래서 평균을 잡았겠죠, 아마. 그러면 기존 방식을 쓰는 환거래 은행 시스템을 쓰는 A은행은 계속 백 정도의 비용이 들 거예요. 뭐 보내는데. 근데 얘는 칠십 퍼센트 날아가니까 삼십 될 겁니다. 이게 게임이 됩니까?
어떤 시장에서 어떤 서비스 가격을 놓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때 기업이 드는 코스트 비용을 두고 어떤 기업은 백이 들고 어떤 기업은 똑같은 거 하는데 삼십이 들어요. 이게 게임이 되나요? 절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채택한 기-, 금융기관들이 아직은 별로 없어요. 지금 총 공개된 게 한 여덟 개 정도밖에 안 되죠. 오늘 한 다섯 개 공개했고 기존에 한 세 개라고, 세 개니까 대충 합쳐서 플러스 마이너스 여덟 개일 텐데 이거밖에 안 돼요, 지금으로서는. 그러니까 얘네가 시장에 영향을 주는데 시간은 오래 걸릴 거예요. 만약에 한 백 개 정도가 지금 XRP를 쓰기 시작했다면 생각보다 시장에 미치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왜죠? 이것 때문에 가격 파괴잖아요. 쟤는 똑같은 걸 하는데 나는 삼십밖에 안 들어, 비용이. 쟤는 똑같은 거 하는데 백 들어. 세 배 이상이 들어요. 게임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래 유지를 못 시켜요, 이거는. A라는 은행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남으려면. 왜 생존 선택을 해야 되죠? B라는 은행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지금 기업 또는 금융기관들, 이 고객이 드는, 아, 고객이라고 표현하면 여러분들 혼동이 생기실 테니까 은행이라고 할게요. 은행이 드는 비용. 이거 다 지우고 하죠. 은행이 드는 비용, 은행 코스트, A, B. B가 엑스알피예요. XRP 쓰는 쪽. 자, 얘는 백입니다. 얘는 삼십이에요. 그리고 고객한테, 그러니까 이 내가 서비스를 하면서, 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고객한테 비용 지불하라고 요구하는 게 A라는 은행이 어, 이백이었다고 합시다. 왜냐하면 백이 드니까 어떤 일을 고객이 원하는 일을 해줄 때. B라는 은행도 이백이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둘 다 똑같아요. B은행이 xRapid를 쓰건 말건 간에 어차피 고객 입장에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 은행을 쓰는 고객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돈을 보낼 때 내가 비용을 적게 들면은 그게 짱인 거예요. 그지 않아요? 고객 입장에서. 근데 xRapid를 쓰는 은행이던 그냥 기존의 방식을 쓰는 은행이던 똑같이 이백을 청구합니다. 그럼 시장의 변화, 그 시장에서 고객 입장에서는 전혀 그냥 그게 그건 거예요. 하지만 생각을 해보십시오. B은행이 똑같이 기존 방식으로 백이었었는데 오늘날 발표한 것처럼 xRapid 쓰기 시작해서 이게 삼십으로 줄었어요. 칠십이. 그래서 고객한테 제안합니다. 야, 획기적이야. 비용 백으로 줄여줄게. 백만 내. 우리 똑같은 서비스 해줄게. 기존처럼. 지금 참여하는 고객이 한 여덟 개 플러스 마이너스 된다고 했죠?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이 시장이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요 놈은, 요 놈은 고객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럼 이놈은 생존 전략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XRP 쓰던지 아니면 엑스알피만큼 저런 식으로 비용 코스트를 줄여줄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지 않아요? 당연한 얘기예요. 이 무언가가 지금 있나요? 없어요. XRP 말고 딴 거 없어요. 현재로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미래일은 모르지만 만약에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요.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요거만큼 퍼포먼스 내는 게, 또는 여기에 미치지 못하지만 약간 아래 수준이지만 그래도 근접하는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무언가 다른 경쟁자가 출현하지 않으면 독식이에요. 자연스럽게 독식이에요. A는 선택할 게 요게밖에 없어요. 죽거나 die하거나 살기 위해 XRP 채택을 하거나 이거밖에 없어요. 물론 전제 조건은 XRP 퍼포먼스만큼 따라주는 또는 근접한 퍼포먼스를 갖는 무언가가 탄생하지 않을 때 얘기입니다. 현재로서는 없어요. 분명한 건 현재로서는 없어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가 유지돼서 쭉 간다. 점점 시장은 일로 넘어갈 텐데 앞으로도 출현 안 한다. 그러면 A는 선택사항이 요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뒤지던가 die하던가. 네. 바로 이 가시적인 성과를 올해 안에 점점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시기를 앞당겨주는 건 두 가지 정도 있겠죠. 요거 숫자 늘어나는 거. 이거 사용하는 고객들. 그리고 얘네들이 이걸 사용하는 애들이 그러니까 그거예요. 원래 똑같은 이백으로 제공하던 서비스를 본인 비용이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혜택을 고객들한테 나누면은 이게 촉진되는 건데, 아, 나는 백칠십을 먹고 싶어. 기존에는 백밖에 못 먹었잖아요. 근데 본인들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드는 비용이 XRP를 settlement로 씀으로써 삼십까지 낮아졌어요. 그러면 이제 차익이 백칠십이란 말이에요. 근데 난 백칠십, 난, 난 욕심쟁이라네. 나는 백칠십을 다 먹고 싶다네. 이러고 있으면은 고객의 혜택을 못 보니까 이게 촉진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촉진할 수 있는 요소는 아까 말씀드린 XRP를 settlement로 쓰는 고객이 늘어나는 거. 그럼 더 많은 애들이 쓰니까 더 촉진될 거예요. 변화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 고객한테 혜택을 얼마나 돌려주려고 하나. XRP를 settlement 쓰는 곳이. 예를 들게요. 이게 한 삼십까지 늘어났는데 신규로 진입한 이십이 개 중에서 하나가 기, 야, 기존에 B뱅크 백으로 해줬어? 아, 고객님들 우린 팔십에 해드릴게요. 가격 경쟁이 일어나겠죠. 그러면은 어이, 아니 백도 저렴했는데 그거보다 더 저렴하게? 와, 진짜 우왕짱 king good 하면서 넘어가겠죠. 팔십, 팔십으로 제공한다는 쪽으로. 그러면 시장이 경쟁이 촉발되는 거죠. 그러면 얘네는 더더욱 죽는 맛이 날 거고요. 고객이 점점 더 줄어들 거고, 얘네끼리 가격 경쟁하면서 자연스럽게 요 고객들 열심히 더 넘어오겠죠. 그러면 선순환이에요. 얘네들 기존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 애들은 더 고사 상태에 이르는 거죠. 빨리 되지던가 die하던가 아니면은 XRP 채택을 해야겠죠. 또는 XRP 근접한 퍼포먼스를 내는 무언가 그때 있다면 말이죠. 채택해야 되죠. 예. 이런 상황이 펼쳐질 겁니다.
그거를 만약에 리플사가 고객 수를 올해 안에 팡팡팡 늘려나가고 중앙은행도 진입을 해주고요. 그리고 걔네들끼리 가격 경쟁을 벌여준다. 고객한테 서비스, 그 베네핏을 고객들한테 좀 더 나눠줌으로써 그 경쟁까지 찾아오게 된다. 그러면 시장 자체가 판도가 바뀔 거예요. 이거는 뭐 예언도 아니고 당연한 논리예요. 당연한. 기존에도 알고 있는 어떤 분야든 간에 똑같은 논리로 먹히는 당연한 부분입니다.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하게도 알 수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